노출은요, 이게 말이 어- 솔직히 어려워서 노출이 그냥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냥 밝기예요, 밝기. 사진의 밝기. 근데요, 이걸 여러분들이 되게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자 보세요. 정노출이 있어요. 이거 카메라 상에서 지시한 정노출. 정노출. 그러면 이 카메라 상에서 지시한 정노출은 어, 정확한 노출계의 지시에 따랐고, 아니면은 아주 무난한 분포의 히스토그램이 될 수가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정노출은 또 뭐 하나 더 있어요. 근데 정노출의 존재가, 정노출이라는 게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그냥 편한데, 사실은 좋은 정노출 말고 좋은 노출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좋은 노출이 뭘까요? 정노출 말고 아주 좋은 노출. 이거는 그냥 보기에 좋은 노출이에요. 보기에 좋은 노출. 그게 뭐냐면 사진이 아주 좋아 보이는 노출. 어메, 보이시죠? 사진이 아주 좋아 보이는 노출. 근데 우리가 아셔야 할 거는 뭐냐면은, 지금 보세요. 여기 카메라 상에서의 정노출과 이 사진이 좋아 보이는 노출은 완전히 다르다는 거예요. 이게 운 좋게 맞아 떨어질 수도 있지. 근데 거의 맞아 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우리가 궁극적으로 원하는 노출은 요거예요. 요거. 궁극적으로 원하는 거는 사진이 아주 좋아 보이는 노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게 정노출이야. 어떻게 보면 이게 진정 <laughs> 이것이 진정한 정노출? 어떻게 보면 진짜 이럴 수 있다니까. 사진이 좋아 보이는 노출이 진짜 정노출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자, 근데 왜 이래? 사, 카메라 상에서의 정노출이 일단은 이렇게 보이지, 절대 이렇게 찍어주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진기는 그냥 그 노출계만 왔다 갔다 하지. 사실은 이 노출은 뇌출계, 뇌출계로 잡아야 돼. <laughs> 뇌출계로. 머릿속으로 경험과, 예를 들어서 역광사진, 아까 역광사진 나왔잖아요. 어, 그럼 역광사진은 대부분 어, 좀 밝게 찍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나, 그죠? 아니면 푸르른 들판이 펼쳐져 있어요. 우리 무슨 보리밭 갔어요. 보리밭의 그 초록색은 대부분 어둡게 나와요. 아, 밝게 나와요. 카메라가. 초록색이 약간 노출을 밝게 잡기 때문에 한 마이너스 영 점 육 스탑 정도? 한 두 칸 정도 좀 어둡게 찍는 게 정노출이 나와요. 풀숲은. 풀숲이라기보다는 보리밭이라든가 그런, 그런 데는. 근데 그것도 어떤 상황에 따라 또 다르지. 거기에 인물이 놓여 있으면은 또 그게 어두워질 수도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하는 노출은 요거죠. 사진이 아주 좋아 보이는 노출. 근데 그러기, 솔직히 그러기 위해서는 저는 노출계를 좀 안 봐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저는 노출계 안 봐요. 그리고 좀 조명 사진가들은 노출계를 아예 안 봐요. 대부분. 일단 스튜디오에서 찍으면은 노출계는 항상 영으로 가 있어요. 영으로. 왜냐면은 당연히 노출 조리개 감도 백에 조리개 팔 정도 막 이렇게 찍거든요. 스튜디오 사진가들은 백이십오분의 일 초에. 그러면은 거의 그냥 그 어두운 스튜디오는 거의 지하인데, 지하도 많고 실내 조명인데 당연히 노출계는 영으로 가 있지. 그렇게 돼 있으면 세팅값이 그렇게 돼 있으면은. 근데 사, 스튜디오 사진가들은 그건 일단 싹 다 안 보고 무시하고 조명 노출에만 맞춘단 말이에요. 사-, 아주 사진이 좋아 보이게 조명 노출에만. 그래서 스튜디오 사진가들은 노출계도 안 볼 때도 많아요. 실내에서는 당연히 안 보고, 저도 야외에서도 저도 안 봐요. 그냥 노출계를. 이거 놀라시지 않았어요? 노출계를 아예 안 본다니까. 저도 그냥 감으로 때려 맞추고 일단 이 정도 느낌의 인물 사진을 만약에 찍는다 그러면은 조리개, 감도, 셔터 스피드 어떤 상황이 되겠구나 하고 딱딱딱 일단 맞춰보고 한번 찍어보고, 거기서 어두우면은 이제 감도나 셔터 스피드나 조리개 셋 중 하나를 이제 결정을 지어야겠죠. 하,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알아야 될 건 뭐냐, 제일 중요한 거 또 얘기하네. 카메라상에서의 정노출은 그렇게 믿으실, 신뢰할 만하진 않다고요. 물론 초보분들은 좀 이거를 처음부터 신뢰하는 게 좋겠지만 결론은 궁극적으로 원하는 정노출은 바로 요거예요. 사진이 아주 좋아 보이는 노출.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정확한 노출. 이것이 정확한 노출. 어떻게 보면 이게 진짜 정확한 노출일 수가 있어요. 사진이 아주 좋아 보이는 노출이. 그러니까 우리는 미세하게 이거를 조-, 조절하기 위해서 라이트룸이나 로우 후보정 툴을 이용해서 이용해 해서 노출 미세 조정을 해주죠. 그죠? 이 과정에서 당연히 노이즈는 생길 수밖에 없는데, 노이즈가 생겨도 뭐 어느 정도는 조금만 이렇게 보정하면 안 생길 수 있으니까. 하, 그래서 또 로우에 여기서 좋은 점이 또 나오네요. 아무튼 이거, 이거를 꼭 염두에 두세요, 여러분들. 꼭 노출계와 히스토그램을 믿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사진이 아주 좋아 보이는 노출이 이게 진짜 정확한 노출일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이게, 이게 정노출 맞다니까. 그 거기서는 카메라상에서는 이게 정노출 맞아요. 딱 봐도 히스코레, 히스토그램만 봐도 이게 정노출이라니까. 딱 보면 어 괜찮게 찍었네. 히스토그램 딱 보고 카메라 보고. 근데 어, 어떻게 보면 엘시디가 더 믿을만 할 수가 있어요. 엘시디가.
물론 제일 좋은 방법은 연결 전송 촬영으로 노트북에 연결해 갖고 찍으면서 보는 건데 그럴 수는 없죠, 대부분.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나-, 저, 노출이 나왔어도 이 상황과 분위기와 느낌을 생각하면은 이렇게 히스토그램이 명부로 치우쳐 있는 노출이 더 보기 좋고 정확한 노출이 될 수 있다는 거죠. 아주 오늘 좋은 예시 사진을 갖고 오셨습니다.